서울고등법원은 최근에 해직교사의 조합원 자격을 부정하는 현행 교원노조법 2조가 헌법의 과잉금지 원칙 그리고 평등의 원칙에 반하는 우연적인 조항이라고 볼 이유가 있다면서 우연 법률심판 제청을 냈습니다. 전국교직원노동조합의 하병수 대변인 연결해서 이번 판결의 의미 또 향후 계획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하병수 대변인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그 전교조가 합법적 지위를 부여받은 것은 그 서울고등법원이 법외노조 효력정지와 우연 법률 심판을 냈기 때문이지요.
예, 잠시나마 저희가 합법지위를 다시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선 판결이 날 때까지만 합법적 지위를 일단 인정받은 거죠. 우연 심판을 냈기 때문에요.
예, 헌재 판결 전까지는 사실상 재판이 중단된 상황이고요.
네.
헌재 판결이 나고 나서 다시 본안 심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본안 판결이 나기까지 합법지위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헌재 결정이 날 때까지 한 최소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걸립니까?
예, 헌법재판소 법에 의하면 3개월 안에 180 안에 나도록 훈시 조항에 있지만 권고 조항일 뿐입니다. 그래서 통상 1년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우리 청취자분들을 위해서요. 그 교원노조법 2조에 대해서 우연 심판을 제청했는데 교원노조법 2조가 그럼 어떤 내용이죠?
쉽게 얘기하면 현직 교사만 노동조합의 조합원 자격으로 한정짓는 그런 조항입니다. 그래서 이 조항 자체가 현실적으로 실업자, 그러니까 교사가 되고자 하는 자나 아니면 교사였던 자들이 노조의 가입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기 때문에 이 자체가 교원 노조의 단결권을 침해하고, 그다음에 전교조가 산별노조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보통 우리나라 산별노조는 실업자, 해직자 근무가 합법적으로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다른 여타의 산별노조와의 차별을 하고 있다.
네.
그래서 평등권을 침해한다라는 의견을 이번 서울고법이 낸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해직자를 지금 조합원으로 할 수 없도록 만든 것이 교원노조법 2조인데 다른 노조법과는 좀 이렇게 산별노조법과는 좀 차별이 있다.
예.
다른 노조에서는 실업자와 해직자도 조합원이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교원노조법 2조를 그럼 어떻게 개정해야 된다. 뭐 그런 입장이신가요? 해직자도 조합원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미
그런 말씀인 거죠?
2004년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이미 이제 산별노조는 해직자, 실업자, 구직자 다 근무가 가능하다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국회가 관련 법을 좀 손질을 해야 되는데 여태 그런 법을 손질하지 못했습니다.
네.
물론 교원노조법 2조도 교원노조가 산별노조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법의 손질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미 야당에서 관련 법 개정안이 2개가 계류 중입니다.
예.
그래서 교원이었던 자나 교원이 되고자 하는 자 모두가 이제 노조 가입이 대상으로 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교원노조법 2조에 대해서 우연 심판을 냈고 이 2조가 헌재에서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에 따라서 전교조의 합법적인 지위가 계속 보장될 수도 있고 합법적인 지위가 상실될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당분간 어떤 3개월에서 6개월, 뭐 길게는 1년 이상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합법적인 지위를 다시 부여받긴 했어요. 우연 심판으로.
예.
근데 전교조 그 노조 전임자 있죠. 전임자의 노조 복귀와 단체 협약 교섭을 요구하는 지금 전면 투쟁에 나섰죠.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예, 노조의 생명하면 단체 교섭입니다.
예.
그래서 뭐 단결권도 당연히 그렇지만 정부는 이제 단체 교섭도 여태까지 많이 해태해왔고 여태까지 단결권 자체도 부정을 해왔는데 어쨌든 합법지위를 다시 유지를 했기 때문에 뭐 단체 교섭을 진행하는 건 당연합니다.
네.
그리고 단체 교섭은 뭐 저희들 보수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한 번도 단체 교섭을 원활하게 진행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 새 정부 들어서도 8월 중순까지 실무교섭을 다 마무리했었는데 갑자기 고용노동부가 뭐 법외노조 통보를 예정하고 있다고 하면서 교육부가 일방적으로 취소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재개를 요청하는 건 당연한 거고 지금 전임자도 저희들 절반 넘게 현장으로 강제 복귀 사실상 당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정상적으로 전교조 운영이 상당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전임자를 다시 복귀시킬 예정입니다.
네. 근데 교육부에서는 지금 전교조가 법외노조 이전에 보유했던 예산 등의 어떤 각종 권한을 한꺼번에 지금 요구하고 있다.
예.
우연 심판을 내면서요. 그리고 이제 각종 문제점과 교육 현장의 불만을 좀 한꺼번에 요구하면서 전면적인 투쟁을 지금 하고 있어서 학생들의 피해가 우려된다. 이런 입장을 좀 밝혔습니다.
그 뭐 보수 언론에서 이렇게 또 결국은 뭐 전교조 몰아세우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아직 뭐 사무실 빼라고 했는데 아직 빼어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네.
뭐 갑자기 새롭게 무슨 예산을 요구하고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부가 무리하게 지금 하려는 것이 잠깐 중단된 상황이고, 뭐 저희들 강제 복귀할 때 기간제 선생님들 다들 해임되셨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상황 때는 뭐 학교 혼란을 얘기하지 않던 보수 언론이 다시 전임자가 다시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제서 또 이제 혼란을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요구하는 거는 전임자 노조 복귀와 단체 협약 교섭을 요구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다 1차적으로는 뭐 지금 전임자들이 추석 연휴를 빼고 한 2, 3주 정도 학교에 잠시 출근을 했는데 뭐 기존의 기간제 교사들이 뭐 아이들하고 같이 지냈던 분들이 사실 기간제 선생님들이었습니다.
예. 네.
그분들 다시 교단으로 좀 복귀할 때까지 저희들이 학교에 있다가 이제 전임자 복귀를 조속한 시일 내에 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고용노동부가 이번 결정에 대해서 지금 항고장을 제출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노동부의 항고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계십니까?
고용노동부가 사실 일관성이 여태까지 없어왔습니다. 사실 작년 2월만 하더라도 뭐 보수단체들이 왜 전교조 법 밖으로 내밀지 않느냐라고 항의를 했을 때 뭐 고용노동부 차관과의 면담에서 관련 법들이 유연 소지가 다분히 높다, 법률 자문을 거쳐보니까 이런 의견들을 공식적으로 냈습니다.
예. 네.
사실 이제 법외노조 추진 자체가 어렵다라는 고용노동부의 일관된 입장이 있었는데 사실 이제 김기춘 청와대 실장이 들어오면서 기류가 확 바뀌었습니다. 그쯤에서 뭐 공무원 노조도 네 번째 설립 신고 반려도 있었던 시기였고요.
네.
일단 스스로 위헌 소지를 인정했던 관련 법조항에 대한 위헌 제청을 이번 서울고법에서 한 거는 어떻게 보면 고용노동부 입장에서 자연스러운 건데 이 법외노조 추진 자체가 저희들은 단순한 것이 아니라 전교조의 현 정부의 무력화의 시도에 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무리한 항고장이나 이런 것들을 좀 소모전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노동부에서는 기존의 1심 법원 판결과 배치되는 부분이 상당하고 교원노조법 위헌 여부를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러면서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1심 뭐 재판부는 심지어 전교조 산별노조의 성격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어떻게 보면 산별노조의 성격은 다툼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 성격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기업 노조로서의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판단한 재판부입니다.
예.
그래서 뭐 위헌 법률 재판이나 저희들이 제출했던 헌법소원에 대한 심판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번엔 처음으로 헌재가 공식적으로 관련법에 대한 합헌 위헌 판결을 좀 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다려주는 것이 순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교조가 어제 기자회견에서 교원노조법 개정의 근거는 차고도 넘친다. 이렇게 말했죠?
예, 예.
어떤 측면에서 그렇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런 부분 제외하고 또 있습니까?
예, 뭐 이미 전 세계에서 해직자들의 노조 가입을 부정하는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ILO나 인권위가 사실 여러 차례 관련법을 개정하고 해고자들의 단결권을 보장하라라는 권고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2004년 또 대법원 판례가 또 그렇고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국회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수수방관하고 입법 책임을 다하지 못했던 과정이기 때문에 이쯤 되면 적어도 관련법 개정을 ILO 권고나 인권위 권고대로 수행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치권과 물밑 대화하고 있나요?
저희들이 여러 차례 그 법안 계류 지금 두 개의 법안을 놓고 나서 저희들 국회 방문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여당도 사실 교원노조법 개정에 대해서는 뭐 공감을 하는 부분이 높습니다. 작년 국감에서도 정부를 많이 이런 거를 왜 가장 방치하느냐라고 비판을까지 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예, 예.
하지만 지금 이 교원노조, 그러니까 전교조 법외노조의 뿌리는 사실 그 옛날 사학법 개정을 두고 현 박근혜 대통령과의 대립각을 세웠던 적이 있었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친일 독재 교학사 교과서 미화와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도 대통령이 전교조에 대한 적개심이 그 뿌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당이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뿌리에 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듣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전국교직원노동조합의 하병수 대변인 만나봤습니다.